아, 네. 아, 네네네네. 다 해가요. 네, 해서 드릴게요. 네. 아, 바쁘다. 여보, 아, 나 오늘 너무 바쁜데 청정기 청소 좀 오늘 해주면 안 될까? 어? 할 거야, 안 할 거야? 해줄 거야?
아, 아, 나 허리 삐끗했나 봐. 허리 못 숙이겠어.
아니, 왜 매번 핑계를 대? 이거 하는 거 허리 아픈 거랑 하나도 상관없거든? 얼마나 쉬운데. 음. 지난번에 나 하는 거 못 봤어? 그냥 그 커버 열어가지고 꺼내서 닦고 다시 넣어가지고 커버 닫으면 되는데 그게 뭐 어렵다고 뭐 하고. 아니, 열어, 꺼내, 닦아, 다시 넣어. 아니, 이게 어려워?
오, 간단하네.
정말 바빠 죽겠는데 진짜.